게으른 여자는 있어도 못생긴 여자는 없다. 백종원의 골목시장을 보면 위기에 처한 식당 사장님들에게는 게으른 핑계와 변명이 참 많다. 사람들은 제삼자의 입장에서 방송에 나온 주인공들을 비난하고 비판한다. 저러니 가게가 안 되지. 핑계 없는 무담 없다더니 핑계만 대고 개선을 안 하는군. 하지만 막상 본인에게 그런 일이 생기면 비판의 시각을 본인에게는 적용하지 않고 회피하려 하거나 핑계대기에 급급하다. 연말이니까 새해부터 해야지. 오늘은 기분이 꿀꿀해. 일단 매콤한 마라탕 먹고 내일부터. 일이 바빠서 여유가 좀 생기면. 그러나 대부분은 이달도 다음 달도 크게 변한 것은 없고 그렇게 또 연말을 맞이한다. 그리고 또 내년에는 기필코 하는 일이 무한 반복된다. 나도 다르지 않았다. 운동하지 말아야 할 이유를 수십 가지 떠올렸던 지난 세월을 돌이켜보면 말이다. 오늘은 마트 다녀와서 피곤하니까 내일 아침에 중요한 일이 있어서 곧 추석이니 추석 치르고 나서 육아에 멘탈이 나가서 일단 오늘은 치맥 좀 하고 비가 내리니까 운동하러 나가면 옷도 젖고 번잡스러우니까 이렇게 운동을 못 갈 이유를 수십 가지 대며 나 자신을 합리화시켰다. 부먹? 찍먹. 탕수육을 소스에 찍어 먹을까 부어 먹을까? 라고 묻자 개그맨 문세윤이 부먹 찍먹 고민할 시간에 하나라도 더 먹어라! 라고 응수한다. 역시 그 몸집을 유지하는 비기와 내공이 담긴 대답이었다. 이와 같이 운동 갈까 말까가 고민이 된다면 일단 가라. 가서 고민해라 라고 말해주고 싶다. 운동하러 가기 싫어 죽겠는 날들이 나에게도 꽤 많았다. 갈까 말까 고민하며 핑계들도 진화했다. 그러나 운동이 일상이 된 어느 날부터 운동 갈까 말까에 대한 고민이 내 머리를 지배하기 전에 일단 간다. 일단은 깊이 생각하지 말고 가서 바벨을 들거나 러닝머신 위를 걸으면서 고민을 하게 되었다.
진짜 피곤하고 수행 능력이 떨어진다면 그때는 집으로 돌아와도 좋다. 그런데 아마 그렇게 되지는 않을 것이다. 결국은 이렇게 오면 될 것을 오길 잘했다 라는 뿌듯함을 느낄 가능성이 월등히 높다. 나의 경우는 그랬다. 가서 운동을 일단 하면 그래, 오길 잘했네 싶었다. 진짜로 운동이 안 되는 날은 돌아온 적도 몇 번 있지만 그건 정말 열 번 중 한 번이었다. 어쨌든 일단 헬스장 가서 고민하면 된다. 불이야! 라는 외침을 들으면 이것저것 제일 정신도 없이 집 밖으로 뛰쳐나갈 것이다. 그것처럼 그냥 나가야 한다. 조지 버나드 쇼의 우물쭈물 하다가 내 이렇게 될 줄 알았지 란 묘비명처럼 우물쭈물 뚱뚱하게 살다가 내 이렇게 관뚜껑 닫을 줄 알았지 라는 생각을 하는 것이다. 이렇게 관뚜껑을 닫고 싶지 않다면 뭐든 뒤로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해야 한다. 회사 가기 싫다 해도 일단 일어나서 세수하고 나가면 되고, 공부하기 싫어도 일단 책상 앞에 앉아 있으면 절반은 성공한 거다. 헬스장도 일단 가야 한다. 다 하게 되어 있다. 그렇게 헬스장에 가면 느끼는 것이 있다. 다들 열심히 하는구나. 내가 너무 게을렀구나. 실천하기 가장 좋은 날은 오늘이고 실행하기 가장 좋은 시간은 지금이다. 삶에서 가장 파괴적인 단어는 나중이고 인생에서 가장 생산적인 단어는 지금이다. 내일과 나중은 패자들의 단어이고 오늘과 지금은 승자들의 단어이다. 이민규의 실행이 답이다 중에서 실행이 답이다. 나이키 매장에 가서 신상품만 고르지 말고 Just do it의 목표를 행동으로 옮겨야 한다. 엄마의 공부방을 쓸 때는 무작정 썼다. 그 이후에 시리얼 오픽 영어 수험서도 묵묵히 썼다. 시간이 흐르고 다이어트에 동기부여할 수 있는 책을 내고 싶었다는 생각이 들었다. 내가 돼지였을 때는 비계를 걷어내느라 바빴지만 좌충우돌하면서 운동을 하여 어느 정도 몸무게를 줄인 후 나의 경험을 들려주고 도움을 주고 싶었다. 독자가 한 명이라 해도 그 사람이 내 책을 보고 바로 뛰어나가게만 할 수 있다면 된다고 생각했다.
물론 중간중간 쓰면서 현타가 오기도 했다. 괜한 짓 아닌가? 다이어트 책도 많고 더 날씬하고 몸매 좋은 사람들의 책, 전문 지식으로 무장한 책도 많은데. 하지만 그럴 때마다 부먹 찍먹 이론을 내게 적용했다. 쓸까 말까 생각하기 전에 그냥 펜을 들었다. 막상 오랜만에 글을 쓰려 하니 글이 써지지 않았다. 그럴 때마다 마음을 잡고 여러 책들을 읽었다. 끌어당김의 법칙대로 구하고자 하니 보였다. 다른 작가들도 작가의 장벽에 허우적거린다고 했다. 대작가도 첫 문장을 그날이로 할까 그날은으로 할까 며칠 고민하기도 한다면서 무작정 그냥 쓰라고 조언했다. 이 무식한 시작은 글쓰기뿐만 아니라 운동에도 적용되어야 한다. 온라인이 대세인 이 시대에 본인의 이름으로 책을 내고 싶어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많다. 내 주변에도 작가 지망생들을 꽤 많지만 책을 낸 사람은 드물다. 방법만 검색해보고 마음만 가졌지 행동으로 옮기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 중에서 책을 낸 지인들은 일단 펜을 들고 원고를 써 내려간 소수의 사람들이다. 아직도 하는 일 마무리 좀 되면 본격적으로 써보겠다거나 여행 가서 구상 좀 해야겠단다. 그런 사람들은 올해도 그대로 작가의 꿈을 이루지 못하고 있다. 다이어트도 그렇다. 그냥 지금 당장 여기 정신으로 뛰어나가라. 집에 불이 나서 피난처는 헬스장밖에 없다고 생각하고.